예수님은 죄인을 부르세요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혹시 체 게바라라는 사람 들어본 적 있으세요?
체 게바라?
이 사람은요, 20세기 쿠바의 혁명가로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이 정부와 투쟁했던 대단한 인물인데요. 이런 체 게바라가 활동 중에 자신의 동료 중 한 명한테 배신을 당한 적이 있었어요. 그 배신자는 적군에게 체 게바라의 정보를 넘겼고 그로 인해 체 게바라는 체포를 당할 뻔 했더랬죠. 자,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이 체 게바라와 같은 일을 당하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자, 일반적인 보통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배신자를 잡아서 당장의 군법으로 처단했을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놀랍게도 체 게바라는요, 그 배신자를 죽이지 않았죠. 오히려 기회를 주고 다시 함께하도록 했는데요. 이런 게바라를 보고 주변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어떻게 배신자를 용서할 수 있죠? 이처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배신자나 죄인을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예수님은요, 모든 사람들을 불러주시고 또한 그 과정에서 설사 흉악무도한 죄인들이 할지라도 용서해 주시사 사랑해 주시죠. 자, 정말 그러한지 오늘 본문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그 용서와 사랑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하루는요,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세관이 뭐 하는 곳이야? 세금을 걷어들이는 곳. 세금을 내고 세금을 받는 곳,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라고 하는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레위의 이 라틴식 이름이 뭐냐면 마태야, 마태. 마태복음을 기록한 그 마태. 그 레위라고 하는 사람은요, 세리, 즉 세금을 걷는 사람으로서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 중 하나였죠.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왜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독 세리를 싫어했던 걸까요? 이 질문에 답을 하려면요, 예수님 당시의 시대적 배경에 대해서 이해해야 하는데요. 예수님이 활동하던 당시 이스라엘은요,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어요. 아까 전에 우리 어진이가 아니 로마가 거기까지 차지했어요? 네. 여기가 로마 전성기 때 로마가 차지했던 영토의 범위예요. 이집트 물론이거니와 북아프리카, 그죠? 그리고 여기 저기 근동아시아까지 다 차지했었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은요, 로마한테 세금을 갖다 바쳐야만 했던 거죠. 이때 이 세금을 걷는 일을 담당하던 사람이 바로 세리였는데요. 따라서 이스라엘 사람들 눈에는요, 이 세리가 마치 친일파처럼 보였던 거예요. 여기에 덧붙여서 세리들은요, 정해진 세금 이상의 돈을 걷어서 자기 주머니에 놓곤 했는데요. 요거는 우리 선율이랑 어진이가 있어서 내가 좀 더 설명할게. 이런 거야. 로마에서 자, 예를 들어 이 동네라고 율전동이라 해보자. 자, 이 율전동 지방에 세리를 모집합니다. 세리에 지원할 사람 손 드세요. 그러면 이제 손 드는 거야. 예를 들어 뭐 선율이가 손 들었고, 뭐 서진이가, 려유리가 손 들었고, 회장 이게 나가듯이 려유리가 손 들고, 서진이가 손 들고, 재율이가 손 들었어.
아니 없어요. 아니 없어요.
제가 세리할래요. 그래? 그럼 넌 세리 되는데 얼마 나한테 줄래? 이러는 거야, 로마가. 저는 세리가 되기 위해서 로마에 1,000만 원을 갖다 바치겠습니다. 재율이는 저는 세리가 되기 위해서 로마 정부에 1억을 갖다 바치겠습니다. 자, 10배 떴어 벌써. 자, 그러니까 려유리가 저는요, 세리가 되기 위해서 5억 로마에 갖다 바치겠습니다. 딱 이러는 거야. 딱 그랬어. 자, 그러면 얘가 돈 더 우리한테 많이 주네, 로마 정부가. 그래, 그러면 려유리 너가 율전동의 세리가 되라. 땅땅땅 됐어. 그리고서는 이제 세리가 다시 세금을 거두려고 하는데 로마가 이제 발표를 해. 이 율전동의 1년 세금 목표 금액은 4억입니다. 자, 그럼 봐봐. 얘는 5억 주고 세리가 됐는데 로마가 이 동네 주민한테 받는 세금은 얼마가 전부라고? 4억이 전부라고. 그러면 려유리는 너네들한테 4억 걷어서 로마한테 갖다 바쳐야 되잖아. 근데 다시 계산해봐. 얘가 이 세리가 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이 관직을 돈 얼마 주고 샀어? 5억 주고 샀다고. 근데 얘가 너네들한테 삥 뜯어내야 되는 돈은 4억밖에 안 된다고. 그러면 얘가 남는 장사야, 손해야?
근데
손해지. 응.
그걸 받아서 자기가 가진 게 아니라 드리고 월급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월급이 나오는 게 아니야. 월급은 10원 한 장 없어.
그럼 뭘로 돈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하는 거야? 세금은 4억인데 여러분한테 삥 뜯어야 되는 돈은 4억인데 얼마를 삥 뜯는 거야? 8억, 10억씩 삥 뜯는 거야.
근데 그럼 세리 직업을 가지고서 그렇게 삥 뜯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먹어요?
못 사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세리를 싫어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가 세리가 돼서 얼마를 투자했어? 5억을 투자했어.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삥을 얼마 뜯는 거야? 합법적으로 4억만 뜯으면 되는데 얼마 뜯는 거야? 8억, 10억 뜯는 거야. 상황이 이러니 당시에 사람들이 세리를 싫어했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요, 그런 세리 레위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그러자 레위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놀랍게도 레위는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세리라고 하는 그 좋은 자리를, 합법적으로 여러분들을 삥 뜯을 수 있는 그 자리를 버려두고 즉시 예수님을 따라갔던 거예요. 그리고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큰 잔치를 열었죠. 이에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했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쓰인 죄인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그런 죄인들이 아니야. 물론 도둑도 있을 테고, 물론 뭐 살인자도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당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말하는 죄인은 꼭 사람을 죽여야지만, 꼭 돈을 훔쳐야지만 죄인이 아니라, 아까 전에 사마리아 여인, 혈통이 섞여도 죄인, 이방인이어도 죄인, 엄마가 베트남 사람이어도 죄인, 아빠가 몽골 사람이어도 죄인,
그땐 몽골 없잖아.
교회를 안 나가도 죄인. 예를 들자면 교회를 일요일날 안 나가도 죄인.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믿는 어떤 뭐 규정이 있을 거 아니야, 규칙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규칙을 어기면 다 죄인이었던 거야. 자기네들의 신념에 위배되는 사람들이 있으면 다 죄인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서의 죄인은요, 물론 도둑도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고 살인자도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사람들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었다라고 할 때 쉽게 얘기하자면 왕따들과 밥을 먹었다는 얘기야. 그 사회에 속한 사람들이 쟤 피 섞였어, 쟤 혼혈이야, 쟤 교회 안 나가는 애야, 쟤 불교 믿어, 그러면서 싫어했던 사람들, 그 왕따들과 밥을 먹었다는 얘기라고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를 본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은요, 불만을 표현했어요. 이렇게 말이죠.
아니, 예수님, 당신은 어떻게 저 죄인들과 저 혼혈인들과 저 안식일 위배자들과 함께 밥을 드실 수 있는 겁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지만 병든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합니다. 나는 법을 잘 지키고 의인이라 칭찬받는 사람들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아프다고, 어디가 좀 독특하다고, 또는 피가 섞였다고, 또는 일하느라 바빠서 교회를 못 나온 건데 교회를 못 나왔다는 그 그냥 단편적인 사실 하나만으로 왕따 당하고 차별당하고 억압당하는 그 사람들을 부르러 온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요, 나는 예수님을 믿기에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친구들도 나를 손가락질하고 왕따시켜 라고 느끼곤 해요. 친구와 싸웠을 때, 부모님 말씀을 안 들었을 때, 나쁜 생각을 했을 때 스스로를 나는 착한 아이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예수님은요, 우리가 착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부족하고 실수해도 어딘가 독특하고 어딘가가 남달라서 친구들한테 손가락질 당하고 왕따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오늘 본문 속 레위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바로 그 즉시 따라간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즉시 바로 따라가야 해요. 그리고 우리 주변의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야 하죠. 이렇게 말이에요. 예수님은 너도 사랑하셔. 너의 부모님이 너를 혼낼지 몰라도, 친구들이 너를 손가락질하고 뒷담할지 몰라도 예수님은 너를 차별 없이 사랑하셔. 너도 예수님 믿을 수 있어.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죄인들을 부르러 오셨어요. 따라서 죄 많고 실수 많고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많은 우리들도 예수님은 지금 우리를 부르고 계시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한번 이렇게 응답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 저도 따를게요. 방금 외친 고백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그 받은 사랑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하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